프론! 프론이 움직이질 않는다.
아무래도 허기워기가 프론의 에너지를 빼앗은 것 같다. 마침표.
프론은 경찰차라서 같은 경찰차 에너지만 흡수할 수 있다. 아주 강력한 경찰차 에너지가 필요하다. 그렇다면 정의롭게 에너지를 나눠주지.
쌤! 오늘은 별로 정의롭지 않은 거 아니야?
센은 가상 모델 자동차라서 에너지를 나눠줄 수 없다. 마침표. 현대 자동차 경찰차가 에너지를 나눠줘야 한다. 마침표. 아주 강력한 에너지의 경찰차 또봇 C가 있다라고 그러더라고.
우선 또봇 C를 경찰차로 완성시켜야 함.
프론! 훈련 시간에 누가 졸고 있나? 그만 자고 깨어나라! 이상! Transformation! 하이퍼복스!